들려오는 소리가 기쁨을 주네. 언제나 함께 하고픈 H U B S.
엔터 콘서트 속으로 엔터! 한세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터 콘서트 속으로 엔터의 아나운서 박수빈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두 명의 아나운서가 진행하는 협업 방송입니다. 저와 재미있는 방송을 함께 진행하는 아나운서님, 프로그램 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유나입니다. 저희 엔터 콘서트는 딱 세 번만 개최하는 방송입니다. 삼 회 동안 매번 다른 소속사를 소개하고 소속된 아티스트의 띵곡을 추천해드립니다. 지루한 일상 속에서 저희와 함께 음악의 세계로 쏙 빠지러 가보실까요? 걸어서 소속사로.
이 코너에서는 오늘의 소속사와 소속된 아티스트를 소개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어떤 소속사를 알아볼지 유나씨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알아볼 첫 번째 소속사는 더블유엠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사실 제가 최근에 이 소속사에 속해 있는 그룹에 빠지게 되어서 제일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더블유엠은 이천팔 년에 연예기획사로 설립되었습니다. 현재 이 회사의 소속 가수는 보이그룹인 비원에이포와 온앤오프, 걸그룹 오마이걸과 아이즈원 출신인 이채연이 속해 있습니다.
더블유엠 엔터테인먼트는 중소기획사의 기적을 일으킨 소속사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비원에이포의 데뷔를 시작으로 이천십사 년도에 큰 인기를 얻으며 중소기획사의 안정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차기 걸그룹인 오마이걸이 이천십오 년에 데뷔했고 이 년 후인 이천십칠 년에는 보이그룹 온앤오프가 데뷔했습니다.
더블유엠 소속 가수들의 최근 업적으로는 보이그룹 온앤오프가 올해 팔월에 발매한 Summer Pop-Up 앨범의 타이틀곡인 여름속이 미국 아이튠즈 차트에서 칠 일간 일 위를 했으며, 걸그룹 오마이걸은 작년 사월에 발매된 Don't Stop 앨범의 타이틀곡인 살짝 설렜어로 걸그룹 최장 기간인 사백팔십 일로 차트인을 했다고 합니다.
누워서 띵곡 속으로.
누워서 띵곡 속으로는 두 아나운서가 앞서 소개해드린 아티스트의 대표곡과 수록곡을 추천해드립니다. 이제 저희 엔터 콘서트로 입장하실 시간인데 오늘의 소속사인 더블유엠 엔터테인먼트 아티스트들의 대표곡을 수빈씨가 소개해주시겠어요?
비원에이포는 이게 무슨 일이야, 잘자요 Good Night 등이 있습니다. 오마이걸은 Dun Dun Dance, 살짝 설렜어 등이 있고 온앤오프는 Beautiful Beautiful, 사랑하게 될 거야가 있습니다. 유나씨는 타이틀곡들 중 어떤 곡을 좋아하나요?
저는 비원에이포의 Lonely와 온앤오프의 여름속을 가장 좋아합니다. 가을 탄다 라는 말이 있듯이 외로움이 가장 많이 느껴지는 가을과 잘 어울려서 가을이 오면 자주 듣는 곡입니다. 온앤오프의 여름속은 최근에 발매된 곡입니다. 더운 여름에 이 노래를 들으면 왠지 모르게 기분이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곡의 춤도 굉장히 빠르고 동작이 시원시원해서 더운 여름도 잘 견뎌낼 수 있는 파이팅 넘치는 곡입니다.
유나씨 말처럼 여름 속은 시원한 기분이 드는 곡이라 저도 최근에 많이 듣고 있는데요. 저는 오마이걸의 클로저를 좋아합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곡이라고 생각해요. 듣고 있으면 신비로운 느낌이 들고 개인적으로 오마이걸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곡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 곡은 무대랑 같이 봐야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별자리 안무가 곡이랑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음악만 듣는 것도 너무 좋지만 무대와 함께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대표곡까지 알아봤으니 이제 수록곡을 추천해드려야겠죠? 유나씨가 추천해줄 수록곡은 어떤 곡인가요?
제가 추천해드릴 수록곡은 온앤오프의 여름의 끝입니다. 이 곡은 Summer Pop-Up 앨범에 속해 있는 수록곡이며 여름의 시작부터 끝을 나타낸 앨범입니다. 그 중에서 여름의 끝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여름을 마무리하고 이 계절을 보내줘야 한다는 것이 그 어떤 곡보다 느낌이 잘 와닿아서 가장 좋아하는 곡입니다. 저는 이 곡의 제목처럼 여름이 끝나가는 시기에 듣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여름이 아닌 다른 계절에 듣는다면 하루를 마무리하는 잠들기 직전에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릴 수록곡은 오마이걸의 꽃차입니다. 이 곡은 살짝 설렜어 돌핀과 함께 논스톱 앨범에 수록된 곡인데요. 처음에는 제목이 너무 예쁘다는 생각이 들어서 듣게 됐습니다. 노래가 너무 따뜻하고 가사도 예뻐서 꾸준히 듣고 있는 곡인데요. 밤에 듣기 좋은 곡이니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공통으로 추천해드릴 수록곡은 온앤오프의 모스코 모스코입니다. 저희 두 아나운서가 정말 좋아하는 곡인데요. 이 곡은 한 번 들으면 계속 듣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새벽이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유나 씨는 왜 이 곡을 추천하나요?
사실 이 곡은 제가 온앤오프의 노래에 빠졌을 때 수빈 씨에게 가장 먼저 추천받은 곡입니다. 그 후로 온앤오프의 수록곡들을 거의 다 들어봤었는데 아무리 들어도 이 곡이 수록곡 중에서 가장 좋은 곡으로 느껴졌습니다. 온앤오프는 댄스 가수이자 발라드 가수이기도 한데 이 곡으로 타이틀곡을 했어도 아깝지 않을 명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너무 좋은 곡이고 저 또한 모스코 모스코를 새벽에 듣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은 더블유엠 엔터테인먼트와 아티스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더 많은 곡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것 외에도 좋은 곡들이 정말 많으니 찾아서 꼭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아끼는 수록곡들을 더 많이 알려드리고 싶었지만 벌써 마무리를 해야 할 시간이라 아쉽네요.
학우분들이 저희의 첫 방송을 어떻게 들으셨을지 궁금하네요. 다른 기획사와 아티스트 소개로 두 번째 엔터 콘서트를 기획 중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엔지니어 박예원, 프로듀서 아나운서 김유나, 박수빈이었습니다.
들려오는 소리가 기쁨을 주네. 언제나 함께 하고픈 HUBS.